한 달 뒤인 이천이십 년 케이엠더블유 매출이 일조 원을 돌파한다는 기사입니다. 국내 중견 통신장비 기업의 일조 클럽 첫 사례입니다. 이 사진은 메시모 마이모가 적용된 통신장비인데요. 노키아와 케이엠더블유가 공동 개발한 것이라 합니다. 내년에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이유는 중국, 일본의 파이브지 투자가 시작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직 한국도 파이브지가 일상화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앞으로 파이브지로 넘어갈 텐데 그 초기에 인프라 투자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유월에는 노키아 공동기술 개발 파트너 지위에 올랐네요. 중국은 삼십만 개 이상 파이브지 기지국을 구축할 계획이고 일본도 파이브지 투자를 시작합니다. 케이엠더블유는 이미 후지츠, 노키아, 라쿠텐 등 거래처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얼마 전 미국의 애플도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출시한다고 했죠. 국내에서는 파이브지 standalone 상용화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케이엠더블유 재무제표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케이엠더블유와 종속기업을 합친 재무제표와 케이엠더블유 단독 재무제표죠. 종속기업과 합친 것을 연결 재무제표라고 합니다. 연결 재무제표에서 케이엠더블유의 영업이익은 작년까지 지속적인 적자였습니다. 종속기업을 제외한 케이엠더블유의 재무제표를 보면 이천십칠 년 영업이익은 적자가 아니었습니다. 종속기업에서 적자가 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종속기업은 몇 개일까요? 케이엠더블유 연결에 포함된 회사 수는 열한 개입니다. 설립일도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다양하고 주요 사업은 일관성 있게 무선통신 장비와 엘이디 조명입니다. 종속기업이라고 다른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케이엠더블유와 관련된 업종에서 사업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종속회사의 지분이 백 퍼센트인 것도 있을 테고 아닌 것도 있을 텐데 어떻게 연결 재무제표에 포함시키는 것일까요? 종속 관계기업 평가 방법은 지분법을 사용합니다. 지분법은 먼저 투자 주식을 취득할 때 원가로 인식을 합니다.
그리고 출자 회사의 경영 실적을 지분율만큼 반영해서 재무제표를 작성하게 됩니다. 지분법은 투자회사가 피투자회사에 중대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경우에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게 중대한 영향력이냐면 배당 정책과 같은 재무정책과 영업정책 등을 말합니다. 기준은 피투자 회사의 주식 이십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케이엠더블유가 지분법으로 평가하는 연결회사들은 전부 케이엠더블유가 주식 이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겠죠. 피투자 회사에게 중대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으므로 사실상 투자회사와 피투자 회사를 실질적으로 동일한 경제적 실체로 보는 것이 지분법입니다. 순자산은 자본을 말하는 겁니다. 자본의 변동을 투자회사의 지분만큼 투자회사의 재무제표에 반영하는 게 지분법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피투자회사도 회사이므로 당기손익이 발생하겠죠. 당기손익은 지분법 평가손익으로 잡고 잉여금이 생긴 것은 투자유가증권 평가손익으로 처리됩니다. 앞서 투자 주식을 취득할 때 원가로 인식했죠. 그리고 기업 활동에 따라 피투자 회사의 순자산 변동액이 생기면 지분율만큼 투자 주식에 가감하여 회계 처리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을 사서 평가손익이 왔다 갔다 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투자 유가증권 평가손익이죠. 그리고 피투자 회사의 당기 손익도 투자 회사에게 지분율만큼 반영하게 되죠. 두 가지를 말했는데요. 정확히 구분을 해드리겠습니다. 반영하는 것은 피투자 회사의 당기손익과 자본금의 변동이었습니다. 보유 지분이 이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에는 단순히 투자 유가증권 평가손익만 회계장부에 처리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샀을 때 평가손익이 바뀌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보유 지분이 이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는 피투자 회사의 당기손익도 지분율만큼 투자회사의 손익에 반영하는 겁니다.
지분법 최근 사례로 네이버가 있는데요. 라인과 제트홀딩스 경영통합 소식이 최근 있었습니다. 경영권 통합 이후에는 제트홀딩스는 지분법 이익으로 인식하게 된다고 하죠. 다시 말하면 이제 네이버는 제트홀딩스 지분을 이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게 되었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분법 이익으로 잡지 않았겠죠. 카카오뱅크에도 지분법 사례가 있습니다. 한국금융지주가 카카오뱅크 지분 중 십육 퍼센트를 카카오에게 넘깁니다. 그럼 한국금융지주에게 남은 지분은 약 삼십사 퍼센트가 되는데요. 종속기업에서 관계기업으로 바뀌게 됩니다. 가지고 있는 지분만큼 반영이 되는데 지분을 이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으므로 한국금융지주는 카카오뱅크의 순자산과 순이익 모두 반영됩니다. 그럼 지분법 이전에는 어떻게 평가되었을까요? 취득 원가로 계산했었습니다. 취득 원가는 사천사백이십억 원이었고 지분법 가치로 계산하면 사천오백이십일억 원입니다. 그럼 지분법 평가 이익으로 이 차이를 잡아줘야 되겠죠? 차이인 팔억 육천만 원이 반영됐다고 합니다. 투자 주식의 장부가액을 계산하는 공식입니다. 당연하게도 순자산의 장부가액에 지분율을 곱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피투자 회사의 단기 손익은 투자 회사의 단기 손익의 지분율만큼 반영하고 피투자 회사의 자본 변동분은 투자 회사의 자본 항목에 반영합니다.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분법 이익 또 마찬가지로 피투자 회사의 단기 순이익의 지분율을 곱하는 것이죠. 이러한 피투자 회사에는 주식회사는 물론 합명, 합자, 유한, 조합 등 모든 법적 실체가 될 수 있습니다. 중대한 영향력의 기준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했었는데요. 피투자 회사에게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보통주의 의결권 행사가 제한되는데요. 그렇다면 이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가지고 있어도 실질적인 중대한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때는 지분율의 계산에 이 보통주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당연하죠. 그런데 복잡하게 한 번 더 꺾어서 이 제한된 의결권도 단기간 내에 해소될 것이 명백하다면 또 지분율 계산에 포함합니다. 결국 핵심은 보통주의 의결권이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 한 번 꺾어서 지분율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어도 특수한 경우에는 또 중대한 영향력이 있는 것으로 봅니다. 핵심만 기억하면 됩니다. 실질적인 영향력이죠. 이상으로 영상 마치면서 케이엠더블유의 예전 상호는 주식회사 코리아 마이크로웨이브였습니다. 이름을 바꾼 이유가 뭘까? 인터넷에 마이크로웨이브의 사진을 검색해봤습니다. 마이크로웨이브는 한국어로 전자레인지죠. 바꿀만 했습니다. 안 바꿨으면 주주들이 놀렸을 테니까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